반갑습니다. 페페 아빠입니다. 주말 끝나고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굉장히 심각합니다. 정말 그 느꼈던 보이지 않았던 그런 인위적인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포착이 됩니다. 그게 이제 몇 일 전에 느꼈던 이제 펀딩비 있죠. 펀딩비가 양펀비로 좀 전환을 하면서 이거 롱 포지션 선물 주도로 상승을 했던 코인 그 세력들이 물량들을 이제 정리하고 공매도로 모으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라스트 댄스, 이 폭락이 오기 전에 뭔가 하나 펌핑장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열어놨었는데, 일단 아직까지 도건의 트위터가 나오고 있진 않고요. 그 트위터를 하는 거는 일단 가택 연금으로 일단 집에서 컴퓨터를 할 수 있을 텐데 하는 거는 자유입니다. 지금 당장에 나온다 그건 아니고, 도건의 트위터 소식은 아마 루나2에 대한 인위적인 변동성이 있을 텐데 그게 언제 오냐도 일단은 그건 저희도 모르고 도건밖에 모를 겁니다. 트위터가 복귀했다는 트위터가 나올지. 근데 그게 오기 전에 코인 시장이 대폭락이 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대폭락을 좀 걱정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코인 시장이 시즌이 끝난 것 같아요. 3월 달에 뒤늦게 들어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언론의 역할들이 굉장히 크거든요. 6만 달러대일 때부터 코인 시장을 들어왔던 사람들이 굉장히 큰데 아이러니하게도 알트코인들은 그 전부터 올랐던 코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전부터 3월달 전부터 올랐던 코인들이 많아요. 이게 어떻게 우연의 일치일지. 솔라나부터 시작을 해서 그 전부터 3월달부터 올라가지고 3월달에 들어왔던 사람들은 거의 지금 어떻게 보면 시즌 1의 고점 구간에서들 들어와서 이제 매수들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시즌 끝난 것 같아요. 3월달에 뒤늦게 들어왔는데 그 전부터 야금야금 올려가지고 뒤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거기에서 매수들을 하겠죠. 모든 것들이 리셋되는 리셋빔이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대폭락을 이렇게 외친 적은 없잖아요. 한 번도 없을 겁니다. 올해. 대폭락보다는 건강한 조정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텐데 굉장히 3월달부터 유입된 사람들도 많고 뒤늦게 들어왔는데 이거 어떻게 보면 물량 정리하고 공매도로 모았을 텐데 공매도를 7만 달러에서 모았으면 세력들이 굳이 10% 정도 먹으려고 떨어뜨리진 않을 거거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폭락이 다가올 수 있어요. 이거 대비해야 됩니다. 모든 차트쟁이들이 분석하는 뭐 엘리엇 파동, A파, B파, C파, D파 이런 것들 다 깨부수는 그런 인위적인 폭락이 하나 나와서 모든 것들을 판을 리셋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감히 도전하시면서 롱숏 하시는 것들에 대해서는 저는 거기에 대해서 뭐 조언이나 이런 것들 절대 드릴 수가 없고, 일단 저는 현물 관점이니까 현물은 지금 먹을 게 없을 수가 있어요. 그냥 시장을 관망하는 게 가장 정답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